유데일리 전 주필을 지내시고 현재 세뇌탈출 TV 대표로 계시는, 야, 이거 소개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오늘 문재인, 임종석이, 야, 똑바로 들어! 박성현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엄청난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1972년에 닉슨과 키신저가 월남전에서 미국이 패망하기에 이르자 중공을 하루아침에 중국으로 만들고 6.25 때 우리의 선배 세대가 세계 자유세계의 냉전의 최일선에 서서 싸웠던 그 중공군 똥자루들을 하루아침에 중국으로 만들고 그에 따라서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빠졌던지 이제 거의 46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돌고 돌아서 이제 드디어 미국이 세계 질서가 글로벌 시스템이 중국에 대해서 너희 자유화해, 민주화해, 인권해, 공정무역해, 아니면 주저앉아 라고 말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미중전쟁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중국의 자유화, 민주화, 인권신장, 공정시장 실현 때까지 올무처럼 저 중국 공산당 일당 독재 체제의 목줄을 조인 채 계속해서 조여 들어갈 겁니다. 제가 왜 느닷없이 중국 얘기하냐고요? 너무 잘 아시죠? 북의 핵과 미사일은 시진핑의 작품입니다. 중국의 작품입니다. 북의 핵실험 6번 중에 4번이 시진핑 체제 때 이루어졌으며 북의 유의미한 미사일 실험 30번 중에 25번이 시진핑 체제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중국이 망할 지경에 이르렀다, 변해야 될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은 곧바로 북한이 망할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상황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는 평양과 담합하여 남북 군사협정을 맺고 감히 NLL과 DMZ를 뭉개고 남북 철도를 하겠다고 설치고 남북 금융을 하겠다고 설치고 기업인을 마구 방문시키겠다고 설치고 이러한 상황에 이르자 여러분도 드디어 저 잘난 제도권 기레기들도 보도하듯이 매일 매일 미국에게 야단 맞고 쥐어 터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스스로 북의 인류 최후의 인류 최악의 대량학살 전체주의 사교의 변호인이요 옹호인이요 지지세력임을 온 세계에 증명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미국이 군사옵션을 취하던 혹은 북 내부 공작을 통하던 북을 접수 평정하여 북의 급변 사태를 타고 넘어가서 북한 주민 2,500만 명을 해방시킨다고 해도 모든 전 세계인들이 반대할 리가 없습니다. 맞죠? 왜냐? 북이 살아있는 한 남의 종북, 친북 혹은 전체주의 옹호 혹은 대량학살 사교체제 옹호 시스템과 맞물려서 한반도를 남북 친중 반미 코리아 연방으로 갈 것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미국의 초이스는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떤 과정이 될지 모르지만 북을 해방시키는 것 외에는 다른 초이스가 없게 됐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 문재인에게 고맙다고 thank you 문재인 한번 하죠. 제가 thank you 하면 문재인 해주십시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멀지 않았습니다. 멀지 않았다는 걸 다들 느끼기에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오늘 나온 것 아닙니까? 우리가 이렇게 세를 불리고 단결된 힘을 불리면 아까 보셨듯이 심재철 의원도 나오고 김문수도 나오고 또 다른 여러 국회의원들도 나와서 처음에는 주변주변하고 그 소리를 못하지만 결국에 가서는 우리의 단결과 힘에 의해서 그들의 입으로부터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 박근혜 대통령의 공정재판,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을 주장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은 탄핵의 시비와 탄핵의 정치적 영향을 넘어서 오히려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인간에 대한 예의고 국가 품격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들의 입에서 나올 구호를 우리가 먼저 해보죠. 제가 박 대통령 하면은 석방하라 해주세요. 박 대통령! 박 대통령! 박 대통령! 제가 박 대통령 하면 공정재판 해주세요. 박 대통령! 박 대통령! 박 대통령! 이들은 조중동과 포탈이 앞장서서 박 대통령을 무지막지하게 인격살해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독실하다는 기독교인들까지 나서서 박 대통령이 최태민 악령에 씌었다는 둥, 최순실의 아바타라는 둥, 비아그라를 먹고 그룹 섹스를 했다는 둥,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온갖 추악한 소리로 한 인간의 인격을 박살냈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 인격살인에 의해서 그들에게 반성하고 그들에게 그것을 회복시켜줄 것을 명령합니다. 제가 박 대통령 하면 명예회복해주세요. 박 대통령! 박 대통령! 박 대통령! 여러분, 멀지 않았습니다. 인도 태평양 사령관을 하는 해리 해리슨이 대한민국의 대사로 왔고, 엊그제까지 미 육군본부 사령관을 하던 아브람스가 주한미군의 사령관으로 왔고, 드디어는 1966년 미 국무부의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라는 직위가 생긴 이후로 최초로 고위급 공군 장성, 중국 동아시아 군사전략, 군사정보 분석 전문가인 데이비드 슈테넬이 동아태 담당 차관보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끝까지 중국의 숨통을 죄어서 끝까지 중국의 변화를 일으키고, 그 와중에 북한 2,500만 우리 동포를 해방시켜 그들이 자유와 민주와 개인 존엄성과 공정시장을 향해서 급속한 속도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연출함으로써 14억 중국인의 가슴에 불을 지르는 심리폭탄을 터뜨리겠다는 미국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한국에는 대운이 왔습니다. 우리 한국인에게 대운이 왔습니다. 대운 왔죠? 이제 우리가 단결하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힘을 기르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안목을 높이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나서면 됩니다.